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 연구소장이 여러분들한테 이런 의견 많이 드리잖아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실질적으로 수익이 진짜 많이 났는지, 그래서 지금 이걸 보고서 어 이런 뭐 의미 없이 막 작도했던 게 아니고 이걸 통해서 지금 얼마나 좋은 매수 타점에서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셨는지를 좀 보신다라면 여러분들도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한지 영상 끝까지 확인을 해주신다라면 여러분들도 좋은 매수 타점 잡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월 이십이일 기준 여러분들 비티에프, 이티에프가 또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간단하게 좀 보고 넘어갈게요. 이 표를 보시면은 일단은 블랙록부터 시작해서 많은 회사들이 그레이스케일 빼고는 다 지금 엄청난 매수를 받고 있죠. 지금 근데 그레이스케일이 너무 많이 던지는 폭이 커요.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아직도 이조 원 가량 더 던질 물량들이 남아있다. 이 손바뀜이 되기 위해서 그동안에 여러분들 이게 왜 그런지 아시죠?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렸는데, 자, 신탁에서 이거를 이티에프로 바뀌는 과정 속에서 거래 수수료, 수수료가 여기가 월등히 너무 높잖아요. 이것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유출이 돼서 다른 좋은 이제 쪽으로 이동하는 이 과정 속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제 드라마틱한 상승은 없기 때문에 아직 조금은 기다려 보셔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삼십구 케이 여기에서 지금 매수 의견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지금 큰 고래들의 지금 포지션이 지금 롱 포지션으로 많이 변경이 됐어요. 이 고래들의 포지션을 보면 그래도 단기적으로 어느 쪽으로 방향성이 흘러갈지에 대한 예측은 어느 정도 할 수 있죠. 자, 그 저는 이제 그 전부터 다양한 이유들로 삼십구 케이에서는 받아야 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은 뭐 요때쯤 딱 왔을 때 뭐 아니나 다를까 네, 고래들도 비슷하게 보고 있었네요. 그러면 제가 왜 그 삼십구 케이에는 받아야 된다라고 했었는지 좀 하나하나 보면서 차근차근 볼게요. 여러분들도 그게 공부가 많이 되실 테니까요. 제가 지금 이 의견을 드렸을 때는 이티에프 승인되고 나서 바로 얼마 안 있다가 첫 번째 낙폭이 좀 컸었을 때 그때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레이스케일의 매도 물량이 너무 많다. 이거 지금 소화되기까지 기다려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뇌동매매하지 말고 뉴스의 전략으로만 보지 말아라. 이거 그냥 남들 다 벌 것 같을 때 이 포모 오지 말아라. 계속 말씀을 드렸었고, 여러분들 이티에프 하기 전부터 저는 계속 제 회원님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삼십 퍼센트가량의 현금은 들고 계셔라. 무조건 좋은 자리 옵니다. 많이 떨어지면 그때 사셔야 될 테니까 바로 이티에프 승인됐다라고 해서 올라가지 않을 수 있고 저는 떨어질 거라. 그 다음에 올라가더라도 올라갈 거다. 일단은 메인 관점이 일단은 떨어진다라고 봤기 때문에 일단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삼십구 케이 부근에서 매수 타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라고 이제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때가 아마 사만 이천 달러 정도였을 거예요.
자, 삼만 구천 달러까지 떨어짐을 일단은 예상을 했죠. 그래서 뭐가 됐든 저희는 이 공통 구간, 자, 파동의 공통 구간이 파동의 꽃입니다. 이거는 이제 뭐 여기서 파동까지 얘기 다 하면 너무 길어지는데, 어쨌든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트레이딩 뷰에서는 이 비트코인 알람 설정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모든 코인들에 다 알람 설정이 가능해요. 내가 원하는 자리에 왔을 때 내 핸드폰으로 혹은 내가 자리에 있을 때 컴퓨터로 알람이 띠리링 온다라면 매일같이 스트레스 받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지 않아도 되고요. 좋은 자리에 왔었을 때 좋은 자리에서 저희랑 같이 들어가서 대응을 하면 된다. 여기서 그래서 제가 삼십구 케이, 삼십구 점 오 케이에 들어가면 된다라고 했고, 저희는 실질적으로 회원님들한테 삼십구 케이, 자, 삼만 구천 달러 딱 떨어졌을 때, 그때가 언제였죠? 자, 여기 보시면, 자, 요 부근입니다. 요 부근이 삼만 구천이고요. 자, 정확하게는 삼만 팔천오백 정도까지는 떨어지긴 했어요. 자, 떨어진 거 딱 보고 여기서 반등폭 보고 다시 여기에서, 자, 이때 매수 의견 드린 거예요. 다시 떨어졌다 올라올 때, 어, 오케이, 반등. 왜? 여기까지 그대로 낙폭이 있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되돌림을 보고서 진입하는 게 더 중요하다. 자, 무조건 알람 걸었다 그래서, 저희는 알람 걸었다 그래서 무조건 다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자, 일단은 떨어졌다 그러면 거기에서 거래량이 어느 정도 잦아드는 걸 보고 다시 반등하는 폭에서 우리가 진입을 해서 올라갈 때는 크게 또 상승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 이유는요, 여기에서 제가 여기 진입 말씀을 드렸어요. 어느 정도 들어와서 일 차 목표가 달성했을 때 매도 의견, 그 다음에 이 차 티피, 우리는 티피라 그러죠. Take profit. 이 차 목표가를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같이 실시간으로 봐드리고 있고, 자, 우리는 여기 어떻게 해요? 본전에다가는 스탑 로스를 걸어놓습니다. 지금은 이 전략대로만 하시면 여러분들 돈 안 잃어요. 절대 잃을 수가 없습니다. 왜? 여기에서 제가 바라보는 관점은 이만큼 떨어진 게 A, B, C 떨어지는 거를 여기까지는 분명히 봤었고, 여기에 스탑 로스 걸었지만 여기 그냥 뚫고 내려갈 수 있어요. 뚫고 내려갔을 때 저희는 손해 봐야 안 봐요? 저는 손해가 일절 없다. 왜? 여기에서 이미 어느 정도 조금 몇 프로라도 먹었을 때는 일 차 익절 무조건 해놓습니다. 그래 놓고 어느 정도 수수료 정도는 나온 상태에서 여기에서 스탑 로스, 네, 여기 여기 건드리면, 자, 여기 건드리면 이대로는 더 빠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아예 여기에다 매도를 걸어놔 버려요. 혹은 알람을 걸어 놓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매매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손실 없이 이렇게 더 빠졌을 때 더 좋은 자리에서 잡고, 자, 그러면 더 좋은 자리는 어디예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좋은 자리는 맞아요. 자, 반등, 기술적 반등은 무조건 나올 거잖아요. 자, 여기서 일 차 익절해 놓고, 자, 다시 여기서 더 빠져? 더 빠져? 오케이. 여기서 다시 진입하고 기술적 반등 나올 때 어느 정도 수익 내고, 자, 이것만 지금서부터는 반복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의 시드가 잃지 않는 것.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워렌 버핏의 제일 원칙이 뭡니까? 돈을 잃지 말 것. 자, 이 원칙 뭡니까? 일 원칙을 반드시 지킬 것. 자, 이래 가면서 하는 게, 저는 이러한 방법들을 토대로 손실을 보지 않고 내 시드를 온전히 지키고 있다가 기회가 딱 와서 진짜 반등이 왔었을 때 큰 수익을 내간다. 이게 바로 제가 추구하는 손실을 내지 않으면서, 저는 손실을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이티에프 이후로 첫 매수 의견 드렸습니다. 비트코인 첫 매수 의견 드렸기 때문에 지금서부터는 저랑 같이 매수해 나가시면서 실시간 대응하는 거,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실시간 대응하는 번호, 자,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위 번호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그거 같이 하실 수 있는 저희 단체 톡방, 저희 소통방입니다. 소통방에 무료로 입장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서 제가 아시다시피 돈 일절 받는 거 없어요. 수익 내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또 추가적으로 최근에 이제 교육방 저희가 오픈을 했기 때문에 교육방 일 기 모집하고 있어요. 교육방 일 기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좋은 교육도 받으시고, 제가 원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오랫동안 하는 거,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거. 자, 여러분들이 많은 수익, 그리고 여러분들과 저와 모여 있음에, 자, 아시잖아요. 사람이 모여 있음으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생길 수 있고, 그 힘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같이 매매하다 보면은요, 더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더 좋은 모델들 제가 많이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 전략 가지고서 제가 몇 가지 알트코인들 조금 더 추천해 드릴 거고요. 자, 뒤이어지는 영상들 오늘도 꼭 시청해 주신다면 여러분들한테 좋은 수익 안겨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오늘도 꼭 성투하는 하루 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